제 할아버지가 목수였으니까 그냥 막연하게 한 건데 운명처럼 된 거죠.
예.
어서 오세요. 작업복을 먼저 입어야 돼.
이게 뭘 만드시는 거죠?
엔드 그레인 도마라고 나무를 두 가지를 이용해서 이걸 보고 집성을 한다고 그러는데, 두 개의 나무를 엇갈려서 본드로 붙이는데, 본드는 타이트 3라고 해서 이게 식용 자재 만드는 본드입니다.
아,
그래서 굉장히 고가의 본드고 미국산입니다.
아,
FDA에 승인이 돼 있는 식자재용 원목 자재를 만들 때는 일반 본드에 비해서 한 6, 7배 비싸지만 그래도 이걸 써야지 안전하겠죠. 이게 walnut이라는 나무인데요. 이 나무를 이제 가공을 하면 이런 식으로 도마 사이즈에 맞게, 도마 사이즈보다 훨씬 크죠. 가공을 하다 보면 사이즈가 줄어드니까. 이 나무는 비치라는 나무고요. walnut은 호두나무고 비치는 너도밤나무고, 그래서 나무가 성질이 비슷한 것 위주로 해줘야 이게 좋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본드로 해서 붙여놓으신 거 보셨죠? 이게 붙여놓은 상태가 되거든요.
예. 아,
그래서 이거를 10시간 이상, 일반 가구 만들 때는 본드 한 2시간에서 3시간 정도면 사용하는데, 이거는 가로로 또 잘라야 되기 때문에 본드가 약하면 부러질 수가 있어요. 어제 본딩을 해놓고 하룻밤을 완전히 굳도록 내비둔 다음에 굳으면 사이즈에 맞게 가공을 하죠. 이게 지그라고 하는데 일반 목수들은 다 만들었어요. 이것도 제가 만든 거고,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이제 사이즈에 맞춰서 이미 컷 해놨죠.
예.
요 사이즈만큼을 잘라내면 정사각형의 사이즈가 나오고 이거를 집성을 하는 거고, 이런 지그를 하는 이유는 안전을 위해서. 칼날이 되게 위험합니다. 근데 장갑을 또 끼면 안 돼요. 고속인데 장갑 실밥 같은 게 딸려 들어가면 손이 위험해서 오히려 장갑을 벗고 하시는 게 더 안전합니다.
아, 더 위험할 수.
이런 식으로 재단이 되면 2차 집성을 또 해야 됩니다. 보시면 이게 사이드라고 하죠. 엔드 그레인 도마라는 거는 나이테 방향, 이게 사이드보다 칼자국이 덜 남고, 이유는 나이테가 칼을 들어가는 걸 막아줘요. 시장 가서 생선 가게 하시는 분들이 나무 통나무를 옆으로 해놓고 하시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칼날이 많이 들어가면 도마가 쉽게 상하기 때문에 칼날을 최대한 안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통나무를 세워놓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나이테 방향으로 세워가지고 무늬를 좀 이쁜 걸 위주로 잘 맞추셔가지고 무늬가 좀 어울릴 수 있게, 안 맞으면 뒤집어서 맞춰보고 이게 더 이쁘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예. 음, 음,
이거는 약간 다른 건데요. 이거는 walnut end grain 나무고 이거는 beech end grain 나무고 해서 지금 나무를 두 개를, 이거는 이제 체크 무늬 형식으로 만든 거고 이건 단품 형식으로 만드는 건데, 보시다시피 본드가 완전히 굳어서 이제 플라스틱 같이 이거를 다듬어야 됩니다. 이게 클램프라는 건데, 이 옆에다가 클램프를 고정해 놓는 거는 나무가 꽉 조이다 보면 튀어 오르니까 이제 못 튀어 오르게 반듯한 나무를 옆에 대서 이렇게 대놓으면 얘들이 못 튀어 올라오죠.
예.
그 다음에 이게 보시면 이제 본드가 붙어서 안 떨어져요. 잘. 그래서 이럴 때 쓰려고 이 목수들은 다 만들었어요. 나무망치도 제가 만들어서.
아.
이거는 영어 L자 모양으로 생겼다고 해서 L 클램프라고.
음.
이거는 이제 큰 것들을 고정하기 위해서 쓰는 파이프 클램프라고 하는 거고요. 꽉 조여서 틈이 안 생기게 해야 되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하기에는 좀 힘이 드는. 보시면 이제 본드 자국이라든가 이제 이런 불순물들이 처음에 이제 안에서 올라오는 것들을 다 1차적으로 제거를 해줘야 돼요. 1차 제거할 때는 이런 걸 쓰는데, 보시면 위아래를 깨끗하게 본드가 흘러나온 게 보이실 텐데요. 본드를 너무 적게 쓰게 되면 나무가 안 붙기 때문에 조금 넘치게 본드를 붙여 주셔야 도마가 튼튼하고 오래 쓸 수 있어요. 한 10시간 이상은 붙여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드는 작업이죠. 만져보시면 약간 우둘투둘해요. 평이 안 맞으면 도마질할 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보시면 평이 이제 안 맞죠. 어떤 나무는 조금 크고 어떤 나무는 좀 작고 살짝 살짝 틀어진 거를 맞춰주는 기계가 이 자동 대패죠. 높이를 먼저 조절을 해서 이 나무의 평을 맞춰줄 건데 이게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이제 한번 만져보시면 아까처럼 우둘투둘한 게 하나도 없어졌죠.
예, 부드러워졌네요.
뒷면도 똑같이. 여기 보시면 본드 자국이나 이런 게 아직 남아 있어요. 이런 것들이 완전히 제거될 때까지 이거를 높이를 보시면 여기가 조절하는 자가 달려 있어요.
예.
원래 이게 두께가 37mm니까 아직도 2mm 이상을 더 깎아 내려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이걸로 높이를 조정을 하고, 본드 자국이 다 없어졌잖아요. 이런 게 점점 없어지는 거지. 완전히 일자로 이제 평면이 맞으면 다시 절단을 해서 이런 식으로 다시 올려가지고 2차 집성을 하죠. 이게 이제 체크 무늬가 되는 거고, 이때 이제 무늬를 잘 맞추셔야 돼요. 이게 조금씩 틀어지기 때문에 이게 지금 2차 집성이 이제 끝난 상태죠.
음.
2차 집성이 끝난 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클램프를 풀어주고, 클램프가 풀렸으면 얘도 마찬가지로 이물질을 일단 제거를 해줘야겠죠. 2차 집성 하실 때는 주의해야 될 게 하나 있는데요. 보시면 끝에 이런 식으로 하나를 덧대줬는데요. 이유는 뭐냐면 아까 보신 대패로 수평을 잡을 때 이 엔드 그레인 방향으로 대패질을 하면 끝이 터져요. 터진다는 말이 뭐냐면 이가 떨어져 나갑니다. 그래서 이런 걸 하나 덧대서 나중에 잘라내죠. 그래야 깨끗하게 도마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 붙여놓으면 이제 10시간 이상 지났기 때문에 만약 이걸 뽀개게 되면 본드 붙인 자국이 떨어지는 게 아니고 나무가 깨지는, 이거는 꼭 10시간 이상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잘라낼 때 잘라내고, 규격이 이게 270에 420이니까 이게 270이 더 나오거든요. 한 280 나오니까 여기서 5mm, 여기서 5mm 정도를 잘라내야 되겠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재단하기 전에 먼저 보시면 높이가 틀려요. 이렇게 좀 편차가 심하게 나는 것들은 이 기계에다 바로 넣으면 기계가 오버 작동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대패로, 손대패로 먼저 편차가 심하면 한번 다듬어 줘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얘가 대패질 때 안 밀려가겠죠? 엔드 그레인으로 가면 이게 결이 아니라서 잘 안 나가니까 살살, 너무 세게 하면 나무가 뜯어져요. 이제 이런 식으로 나무 두께가 심하게 벌어진 것들은 먼저 두께를 어느 정도 맞춰주고, 그리고 이렇게 시커멓게 된 데는 이거를 재단할 때 나무가 좀 밀려서 탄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은 이제 자동 대패로 재단하면서 다 없어질 거니까요. 본드가 굳으면 이렇게 잘 안 벗겨집니다. 이것도 아주 고된 작업이죠. 사람들이 도마가 왜 이렇게 비싸냐고 그러는데 이거 작업 끝나고 나오고 보시면 야, 비싼 게 아니라는 생각 드실 거예요. 대패질을 할 때 보시면 얘는 나이테 방향이죠. 이 방향. 면 방향이 있는데 면 방향은 대패질이 아주 쉬워요. 걸리는 게 없어서 쑥 잘 나가죠. 면 방향은 이렇게 잘 되는데 결 방향은 나이테가 보시는 것처럼 위아래로 솟아있거든요. 그래서 이 대패질 하기가 힘이 들어요. 자동 대패 들어가면 세 개의 대패날이 연속적으로 돌아가는데 단차가 심하면 걸려서 깨질 수가 있어요, 나무가. 미리 손으로 좀 단차 큰 것들은 잡아주고 이제 자동 대패로 다시 한번 밀어주는 거죠. 대패로 평을 다 잡아놓은 상태입니다. 모양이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거는 walnut으로만 만든 walnut end grain 도마. 보시면 이제 옆에도 울퉁불퉁하고 보신 것처럼 이렇게 나무가 터져요, 끝에는. 그래서 이걸 붙여놨던 이유가 안 그러면 원제품이 터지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를 이제 절단을 하고 이 폭을 27cm로 맞춰야 되기 때문에 재단을 한번 할게요. 이거는 만들 때 90도를 다 맞춰서 만든 거기 때문에 수평 수직이 다 맞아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잘 맞춰서 끝에를 절단해주면 완벽하게 이제 수평이 맞겠죠? 수직하고. 이렇게 잘라주면 붙였던 데 다 떨어지고 깨끗하게 이제 면이 나왔고요. 42cm가 기준인데 편차가 조금은 있겠지만 보시면 419, 419가 나왔네요. 앞뒤로. 그 다음에 이걸 27cm를 맞춰야 되는데 27에 422, 우리가 주방에서 쓰기에 가장 노멀한 사이즈 8.1이니까 뭐 여기서 6mm, 5mm 날려주면 27이 되겠죠. 그래서 먼저 27.5cm의 폭을 맞춰주죠. 27.5를 먼저 잘라주고 나중에 5mm를 반대쪽으로 날려줄 거니까 이렇게 해서 27.5 위아래가 다 맞아야 되죠. 이거는 아주 위험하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하기보다는 저희 같은 사람한테 요청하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27로 27cm로 맞춰야겠죠. 다 끝나면 길이를 재보죠. 정확하게 27 딱 맞죠? 27 정확하게. 이제 다듬기를 시작해야 되는데 모서리를 만져보시면 굉장히 날카롭습니다. 만약 이게 떨어지면 사람들 위험하니까 모서리를 라운드지게 만들어야 되는 기계는 트리머라는 기계고, 작업 다이도 제가 직접 만든 거죠. 돈 주고 사면 되는데 이게 라운드 작업하는 칼날이에요. 옆에를 라운드지게 해주는 칼날이고, 이거는 지금 손잡이 가공할 때 쓰는 칼날입니다. 높이를 세팅을 해서 고정을 시키고, 이 기계도 굉장히 시끄럽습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라운드. 그 다음 손잡이를 뚫기 전에 어느 면을 상판으로 쓸 건지 가능하면 더 이쁜 면을 찾아야겠죠. 처음에는 몰랐지만 깎다 보면 나무 속에 있는 옹이기 때문에 이건 뭐 자연적인 현상이니까 그래도 좀 보기 싫다 그러면 이쪽이 더 깨끗한 면 같아요. 손잡이를 아래쪽에다 파주는 게 낫겠죠. 이런 식으로 손잡이 완성이 됐는데 보신 것처럼 엔드 그레인은 이렇게 나무가 잘 터져요. 이런 것들을 다듬어야 되는 과정이 이쪽에 있는 거죠. 예, 보시면 이제 샌딩할 사포들이 종류별로 있는데요. 제일로 거친 사포가 이제 100방, 80방 쓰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100방부터 쓰고 순서대로 100방하고 220방으로 한 번 더 문대고 400방으로 한 번 문대고 그 다음에 1000방, 이 순서대로 사포질을 해줘야 도마가 매끈하게 빠집니다. 220번까지 밀어놓은 상태입니다. 이것도 보들보들하죠. 오리지널 상태고요. 오리지널 상태에서 우선은 이 100방 페이퍼로 구멍이 잘 맞게 해줘야 먼지가 잘 빠집니다. 이렇게 보시면 구멍이 다 맞게. 여기 한번 만져보시죠. 되게 거칠죠. 이런 것들을 이제 100방 했으면 220방. 어떻게 표면이 변하는지 한번 보죠. 한쪽만 해보죠 일단.
100방, 200방이라고 하시는 게 정확히 어떤 차이가 있는 거죠?
네. 아, 입도 사이즈, 입도. 사포는 위에가 연마석이 붙어 있는데요. 메쉬라는 단어가 있는데 100mesh짜리라는 거죠. 100mesh짜리는 좀 거칠고 220mesh는 뭐냐면 100mesh의 2.2배 되는 거죠. 두께가 그만큼 얇죠. 100은 만져보시면 거칠고 220은 좀 덜 거칠고, 그 다음에 1000방은 거의 천 같아요. 1000방은 지금 이 100방의 10배 정도의 가는 사이즈. 220번까지는 약간 깎아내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많이 부드러워졌죠?
확실히 많이 부드러워졌네요.
400방부터는 깎아낸다기보다는 다듬는 용이고요. 1000방부터는 광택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400방 한번 만져보세요.
아, 점점 부드러워지네요.
이제 1000방을 하면 우리가 흔히 파리가 낙상한다는 말을 쓰듯이 아주 미끄럽게 되는 거죠.
마무리가 됐습니다.
유리 위를 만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하면 이제 다듬기가 끝난 거고요.
아,
처음 거하고 220번까지 했을 때하고 1000번까지 갔을 때하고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가 나죠.
야,
이거 하루 동안 오일에 담궈 놨던 거고요. 얘가 이제 오일을 다 빨아먹은 상태죠.
와, 예술 작품 같은데요, 이거.
이거는 또 오일이 미안하게도 국산이 없어서 하월드라고 미국산, 칼라 없고 냄새 없고 맛도 없고 뭐 그런 거지만 보시면 푸드 그레이드, 음식물용 미네랄 오일 비쌉니다.
음, 음,
<laughs> 이제 함침을 하루를 식혔으니까 오일을 빼내줘야 돼요. 그냥 닦아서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연적으로 흐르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거를 하나 만들었어요. 오일이 아주 잘 먹었네요. 이렇게 해서 또 만 하루 정도를 오일을 또 빼줍니다. 그래야 이제 뼛속까지 다 스며들게.
아,
그 다음에 담궈 놔서 말린 게 이겁니다. 이제 이렇게 말려지면 이렇게 해서 이제 오일칠이 끝났다고 생각하는데, 도마는 가족이 먹는 음식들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끝내지 않고요.
어.
이거는 함침용 오일이니까 도마용 오일이고 인체 무해하고, 이거는 요만한 병에 한 7,000원 정도 하고요. 그러니까 저것보다 훨씬 더 좋은 오일이죠. 이걸로 한번 더 오일을 해서 컨디션을 좋게 하기 위해서 한 번 더 발라줍니다. 이미 오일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이게 오일이 많이 침투는 안 하지만 도마의 컨디션을 좋게 하기 위해서.
사포질 할 때 거기는 이렇게 색 차이가 이렇게 되게 많이 안 났던 거였는데, 예.
이게 오일을 먹으면 나무의 본연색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죠.
아,
상판하고 옆면을 다 매겼으면 이제 뒷면도. 오일은 사용하는 사람마다 선호도가 틀려서 부처블락이라는 미국산 오일도 많이 쓰시는데 저는 제가 좋아하는 거 쓰고 있고요. 오일칠을 잘 해주시고, 이걸로 끝이냐? 그게 아니죠.
끝이 없네요.
네, 이제 진짜 마무리로 왁스가 또 있어요. 도마용 오일 왁스, 각종 식품용 목재 마감 왁스죠. 왁스 칠을 해줘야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왁스를 그래야 도마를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으니까. 네. 이게 끝나시면 발을 달 건데요. 사람들이 이게 앞뒤로 다 쓰면 좋겠다 하는데 이게 지금 오일도 먹고 왁스칠을 해놓으면 나중에 집에서 쓸 때 물이 닿으면 미끌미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끄러지면 떨어지면 발 같은 데가 골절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미끌리지 않게 위해 실리콘 발을 여기다 네 군데 붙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위치는 이런 지그를 만들어서 똑같은 위치에다가 박을 수 있게 구멍을 뚫어주고, 이 실리콘을 올려놓고 달면 되는데, 이 붙여놓은 상태가 이제 이렇게 돼 있죠. 이 실리콘이기 때문에 미끌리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고요.
음.
도마 건조대도 도마하면서 이제 제가 새로 만들었는데, 네, 이게 이제 최종 완성된 상태죠.
야, 최종적으로 완성된 상태인 거네요. 아, 예. 보통 그러면 이렇게 하나 만드는데 토탈로 따지면은 한 만,
4, 5일 일단 본드 칠하고 말리는 시간만 만 20시간 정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재단하고 사포질하고 그런데도 또 하루 정도 필요하고 오일에 또 하루 담가야 되고 그럼 3일이죠.
예, 예, 음, 예, 음,
말리고 하루 딱 5일 정도 걸리겠네요. 정확하게는. 목수는 다 만들었어요. 지금 여기 테이블이나 이런 것들도 다 제 손으로 만든 거고, 다음에 도전해보고 싶은 종목은 테이블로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 크게 테이블이 분리가 돼 있죠. 위와 상하가 분리가 돼 있는데도 이거 그냥 우리 집에서는 얇은 실이에요. 그래도 상당히 꽤 지지력이 좋습니다. 일단 샘플로 만들어 봤는데 아우 좋아요. 이제 3D로 디자인해 놓은 상태가 이런 상태죠.
음, 예.
이런 식의 커피 테이블을 만들어 놓으면 이쁠 것 같아요.
예. 그럼 목수일 자체는 언제 처음 시작하신 건가요?
꽤 오래됐죠.
예,
몇십 년 전에 시작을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취미로 하고 또 할아버님이 목수셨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대패, 톱, 줄 뭐 이런 거 같이 할아버지 따라다니면서 갖고 놀고 이랬던 기억이 있는데, 직장 생활 할 때는 그냥 취미로 조금씩 조그만 것들, 막 집에 책꽂이, 뭐 조그만 테이블 이런 거 만들었었는데 이제는 보시다시피 장비도 좀 갖추고, 근데 무엇보다도 나무랑 같이 있는 게 즐겁더라고요.
예, 아, 예,
목공을 하면서 사업하면서 힘들었던 것들을 잃게도 되고 삶이 좀 더 즐거워졌다고 해요. 행복해졌다고. 퀄리티는 사실 정성에 비례하는 것 같아요.
예,
내가 얼마큼 정성을 들이고 내 집에서 쓰는 것처럼 만들고 집사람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소비자가 제 와이프가 좋아하는 것처럼 좋아하면 그걸로 만족할 수 있지 않겠나 싶기도 하고요.
예,
네.
아,
완성도가 좀 떨어질 수는 있어도 정성은 들어가니까 40년, 50년 한 사람도 어떻게 이길 수 있겠어요? 못 이기죠. 기술적으로는 못 이기지만 정성이나 이런 걸로는 그 사람들 못지않게 하고 있습니다.
음.
도마 하나를 5일 거쳐서 만든다는 게 미친놈 같지만 우리 가족들 먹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정성스럽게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